이 시간 말씀의 제목은 요셉지파가 받은 기업, 요셉지파가 받은 기업, 이런 제목입니다. 바로 앞에 여호수아 15장에서는 유다 지파가 받은 기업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16, 17장은 요셉 지파가 분배받은 기업에 대해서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는 장자의 지도권과 통치권이 있는 지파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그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가나안 땅에서 제일 먼저 제일 좋은 땅을 분배받은 지파가 유다 지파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요셉 지파가 기업을 분배받게 되는데, 요셉 지파는 장자의 축복을 받은 지파예요. 장자의 지도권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장자의 축복은 두 몫을 받는 복인데요. 그래서 요셉 지파는 다른 지파들에 비해서 두 배의 기업을 분배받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 두 배를 분배받았냐면, 요셉에게는 아들이 두 명이 있었습니다. 에브라임이 있었고 므낫세가 있었는데 이 두 아들이 다 지파를 형성해요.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 그리고 이 두 지파가 각각 기업을 분배받으니까 결과적으로 요셉 지파가 두 배의 기업을 분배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먼저 여호수아 16장에는 에브라임 지파가 받은 기업에 대해서 말씀했고, 17장은 므낫세 지파가 받은 기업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여기 오늘 본문도 다 읽어보지는 않았지만 15장과 마찬가지예요. 생소한 지명들이 일일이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 지파가 어떤 땅을 받았는지, 그 경계가 어떠한지 여기 자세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구절들은 우리가 읽어보면 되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런 구절들 중간중간에 우리가 기억할 만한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기억할 만한 몇 가지 내용들을 중심으로 본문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먼저는 여호수아 16장 10절을 한번 보세요. 16장 10절. 예, 16장 10절. 예. 그 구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게셀에 거하는 가나안 사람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사람이 오늘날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하며 사역하는 종이 되니라. 어떤 땅을 받았는지 열거된 가운데 이런 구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는 자신의 지경에서 가나안 족속들을 완전히 쫓아내지 않았다는 것이고, 그래서 그 결과 또 그들을 종으로 부렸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똑같은 모습이 므낫세 지파에게도 있습니다. 17장 12절로 13절.
여호수아 17장 12절로 13절 그러나 하고 시작하죠. 우리 그 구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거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사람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하였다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사람에게 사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그래서 므낫세 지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지경에서 가나안 족속들을 완전히 제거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가나안 족속들을 완전히 멸절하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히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나는 요셉 지파, 이 요셉 지파에 속한 이 두 지파, 이들은 땅을 정복하고 땅을 차지한 다음에 그 땅에 남아있던 잔당들을 완전히 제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마 이들 입장에서는 이미 이긴 전쟁이고 이미 이들이 정착했고 그래서 조금 남아있는 잔당들은 별로 신경 쓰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뭐 한 구석에 살게 내버려 두지. 그리고 그냥 내버려 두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가르쳐 주는가? 이것은 이들이 하나님 명령에 순종했지만 온전하게 순종하지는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생각대로, 자신들의 형편대로 이만하면 되었다, 이쯤 했으면 되었다, 이렇게 순종하는 것을 어느 선에서 중지하고 그래서 그 결과 가나안 족속들을 그냥 남겨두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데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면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선을 그어놓는 거예요. 뭐 이쯤 하면 되었지. 적당하게 선을 그어놓는 경우가 우리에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우리가 물론 하나님 말씀에 100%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내가 순종 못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합리화시키면 곤란합니다. 우리는 어찌해서든지 내가 깨달은 말씀이 있다고 하면 그 말씀을 온전히 순종코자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도의 모습이고 믿음의 바른 자세입니다. 예를 하나 들면 하나님의 명령은 원수까지 사랑하라 그러셨죠? 원수까지 사랑하라. 그렇다면 나는 아직 믿음이 부족해서 원수는커녕 시어머니도 사랑 못하고 한 집에 사는 남편도 제대로 사랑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말씀은 원수까지 사랑하라 하셨는데 그 말씀을 기억해서 내가 미치지 못하는 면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그 말씀을 순종하려고 힘쓰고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도로서 하나님 자녀로서의 바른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순종할 생각은 조금도 안 하고 누가 그렇게 사는가? 말씀은 그렇지만 누가 그렇게 살 수 있는가? 나는 그냥 이렇게 살란다. 선을 딱 그어놓고 나는 죽어도 아무개는 사랑하지 못한다. 나는 이 말씀만은 순종할 수가 없다. 그렇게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 자녀로서 바로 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마찬가지, 하나님 말씀에 미치지 못하고 때로는 아예 거역하는 부분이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당연하게 생각하지 말고 적당히 합리화시키지 말고 부족한 것은 내 자신이고 말씀은 옳은 말씀이잖아요. 내가 이 말씀에 좀 더 부합해야 되겠다. 내가 이 말씀에 좀 더 도달해야 되겠다. 우리가 말씀 순종하기에 좀 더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죄와 싸우되, 죄와 싸우는 모습이 있기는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죄와 싸우기는 싸우는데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않는구나. 적당히 하다가 그만두는구나. 그게 아니라 정말 치열하게 적극적으로 죄와 싸우는 삶, 말씀을 순종코자 힘쓰는 삶, 그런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교훈한 구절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자, 이 말씀에 도달하는 나의 모습이 되고자 힘쓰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볼 것은 이제 내용이 또 다른 내용인데요. 17장 3절로 6절, 예배 시작하면서 읽었던 구절이죠. 여기 17장 3절로 6절에서는 슬로브핫의 딸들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이 딸들이 아주 유명한 딸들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슬로브핫의 딸들.
예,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3절에 보면요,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이게 보통 넘어갈 구절이 아닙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한 가정의 딸들의 이름이 이렇게 일일이 기록된 경우는 슬로브핫의 딸들이 전무후무해요. 그만큼 이들의 이름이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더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 나라에 이들의 이름이 얼마나 귀하게 기억되고 있다는 것을 이 구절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기록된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 이들의 이름이 왜 그토록 귀한 것인가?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이들의 아버지 슬로브핫은 여기도 있지만 아들을 못 낳았습니다. 그리고 광야 생활하다가 그만 세상을 떠났어요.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이 땅을 가정의 호주에게 분배하는 겁니다. 남자에게 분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분배받은 그 기업은 처음 분배받은 그 아버지의 이름으로 아들이 계속해서 자자손손 그 기업을 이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슬로브핫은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아들 하나 낳지 못하고 죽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슬로브핫의 이름으로는 기업이 없는 거예요. 그것을 딸들이 너무나 안타깝게 생각해서 모세에게 청원을 합니다. 우리가 비록 딸들이지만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업을 잇도록 도와주십시오. 모세에게 이런 청원을 해요. 사실은 그 당시 풍습으로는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여자는 수에도 치지 않아요. 여자에게 기업을 준다는 거, 상속한다는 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 청원을 들었을 때 자기 생각대로 처리한 게 아니라 민수기 27장에 있는데요, 하나님께 기도해봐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시는데 이 딸들의 청원대로 들어주어라. 모세에게 그렇게 하나님이 응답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 딸들의 요청을 들어주어서 장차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기업을 분배할 때 너희들에게도 반드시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업을 주겠다. 모세가 약속을 해줍니다. 민수기 27장에서. 그리고 아예 상속법 자체를 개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누구든지 아들 없이 죽은 사람이 있다면 딸에게 기업을 이을 수 있도록 법 자체를 개정하게 된 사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마침내 가나안 땅 정복을 끝나고 므낫세 지파에게 기업을 분배하고 있는데 슬로브핫은 므낫세 지파거든요. 근데 여호수아가 깜빡 잊었겠죠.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은 아예 무시하고 외면하고 기업 분배를 끝낸 겁니다. 그래서 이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이 다시 회중 앞으로 나아가서 용감하게, 아니 모세에게 약속받은 바가 있는데 어서 우리에게도 기업을 주십시오, 이렇게 이 자신들의 권리를 밝혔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4절부터 나옵니다. 여기 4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슬로브핫의 딸들이에요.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방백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기업을 그 아비 형제 중에서 주므로, 이렇게 권리를 요청했더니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제 비로소 기업을 주었다는 것이죠. 5절 요단 동편 길르앗과 바산의 므낫세에게 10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여손들이 그 남자손 중에서 기업을 얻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에게 속하였더라. 그래서 결론적으로 슬로브핫의 딸들은 사상 유례 없이 딸의 신분으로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업을 받고 그 기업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딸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을 간절히 사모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딸이기 때문에 남편 잘 만나서 시집가서 잘 살면 그것으로 그만이에요. 자기하고는 별 상관이 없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딸들은 이미 돌아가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기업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업을 자자손손 이어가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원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하면 신앙의 가문을 세워서 믿음의 계대를 잘 이어가겠다는 간절한 열심과 노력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먼저는 내 자신이 하나님을 잘 섬겨야 돼요. 내 자신이 믿음을 잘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닙니다. 믿음의 가정을 잘 세워야 되겠다. 믿음의 계대를 이어져 내려가야 되겠다. 이런 간절한 소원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들 모두에게 맡기신 중대한 사명이에요. 그래서 부모님들은 자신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 기울여야 합니다.
부모라면 자신의 자녀들의 영혼을 위해서, 그들의 믿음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해 줘야 합니다. 그것이 부모예요. 그리고 기회가 되는 대로 하나님 말씀으로 자녀에게 권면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부모는 믿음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입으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실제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어려울 때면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는 모습, 자녀가 그 눈에 남는 겁니다. 마음에 남는 거예요. 어려운 일 만났을 때 부모가 불평하고 낙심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 어려운 가운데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모습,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모습, 이런 모습들을 자녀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중요한 것은 간절히 사모해야 돼요. 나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자라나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믿음의 대를 이어나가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바라봐야 돼요. 내 자녀들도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믿음의 자녀를 또 출산해서 양육하고 앞으로 자자손손 나의 후손들이 믿음의 계대를 이어져 내려가는 그 모습, 그 모습을 소망하며 간절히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세상을 떠나더라도 나의 자녀가 나의 빈자리를 채우고 그 다음에는 나의 손자들이 채우고 자자손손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가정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사모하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 다음으로 슬로브핫의 딸들의 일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받을 것은 참 중요한 게 있는데요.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아버지 이름으로 기업이 돌아가는 것, 이거 하나님 보실 때 합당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슬로브핫의 딸들이 만약에 구하지 않았다고 하면 이 기업을 받을 수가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야고보서 4장 2절에 그랬죠. 너희가 얻지 못함은 뭐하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서는 구함으로 받을 수 있도록 원리를 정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는 아이에게 젖준다는 말도 있죠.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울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든 문제와 상황을 다 아뢰고 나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다 토해내어야 합니다.
어떤 분은 너무나 고상한 것만 기도하려고 기도를 제대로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기도는 고상한 것만 기도가 아닙니다. 수준 높은 것만 기도가 아니에요. 어린아이가 그저 아빠에게 말하듯이 그냥 하나님께 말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런 거 구하면 너무 육신적인 거 아닌가? 그렇게 고차원적으로 생각하지 말아요. 그저 하나님께 구하면 돼요. 기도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고, 만약에 내가 정욕으로 잘못 구했다고 하면 하나님이 그런 기도는 안 들어주시고, 내가 믿음이 연약해서 잘못 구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바꿔주십니다. 합당한 기도였다고 하면 반드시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자녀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늘 구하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러셨잖아요. 나에게 구하라고. 우리는 자녀로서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매달리듯이 그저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께 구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또 중요한 것은 기도는 꼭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받고 안 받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교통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더욱 친밀한 관계를 이루어갈 수 있는 겁니다. 가족 간에도 대화가 있어야 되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가 자녀로서 아버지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세요. 우리와 영적으로 교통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기도의 맛을 우리가 조금이나마 알아가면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즐겁고 행복한지 모릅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늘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늘 친밀한 관계를 이루고 하나님이 주시고자 원하시는 신령한 은혜와 복도 풍성히 받아 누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볼 내용은 17장 14절로 18절입니다. 17장 14절로 18절, 14절 말씀, 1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미니까. 자, 이것은 어떤 말 같습니까? 요셉 자손들이 만족한 겁니까? 불평한 겁니까?
예? 불평한 거죠? 예. 땅이 좁다고 불평한 거예요. 근데 사실 이들의 땅이 좁은 게 아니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받았고 므낫세 지파가 받아서 사실은 이 요셉의 후손들이 다른 지파에 비해서 두 몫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객관적으로도 이들이 분배받은 이 땅들이 좁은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불평을 했던 것이죠. 이스라엘의 12지파 가운데 분배받은 다음에 땅이 비좁다고 불평한 지파는 이들이 유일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들이 불평한 원인이 어디에 있었는가? 이들에게는 요셉의 자손이라는 특권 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불평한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요셉이 아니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겨날 수도 없었어요. 야곱의 자손들이 흉년 만났을 때 애굽으로 가지요. 그곳에 요셉이 총리로 있었습니다. 요셉 덕분에 굶어 죽지 않았습니다. 애굽에 정착해서 애굽의 비옥한 환경에서 수많은 그 백성을 거느린 민족으로 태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이 아니었다면 굶어 죽었을 사람들이고 아예 태어나지도 못할 이들입니다. 게다가 또 중요한 것은 가나안 정복 전쟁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지도자 여호수아, 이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였습니다. 요셉 지파였어요. 자신들과 같은 가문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요셉의 후손들은 이래저래 특권 의식이 마음 가운데 있었고 기업을 분배받을 때에도 우리는 좀 다른 지파랑 좀 다르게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대우를 기대하고 요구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답변을 합니다. 우리 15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여호수아가 정말 대단한 지도자예요. 자기 식구 편을 하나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 너희가 분배받은 땅이 정말 좁다고 여겨진다면 마지막에 뭐라 그랬습니까? 스스로 개척해라. 여호수아가 이렇게 한마디로 말해준 거예요. 그랬더니 요셉 자손이 또 하는 말이 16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셉 자손이 가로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하는 가나안 사람에게는 벳스안과 그 양리에 거하는 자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하는 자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여호수아가 말해주었지만 먹히지가 않는 거예요. 또다시 불평하는 거예요. 그 땅은 살기에도 넉넉하지 못하고 그 땅에 거하는 사람들에게는 철병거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보았던 갈렙하고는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갈렙이야말로 여호수아와 함께 유일한 광야 1세대로 특권의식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사람인데 갈렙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가기 원하지 않는 산지를 향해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갈렙은 그랬었는데 지금 이들은 특권의식에 젖어서 그 땅은 안 됩니다. 철병거가 있어서 곤란합니다. 이렇게 말하며 여호수아와 흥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 여호수아가 단호하게 말을 합니다. 우리 17절로 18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일러 가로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사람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아멘. 참 여호수아가 훌륭합니다. 비록 같은 지파고 같은 가족이지만 조금도 이들의 말과 태도에 끌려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단호하게 스스로 개척해라. 못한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권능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너희는 저 산지를 분명히 차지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믿음으로 독려하고 이들의 요청을 들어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오늘날 우리들도 교회 생활하면서 특권 의식이 생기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이 교회 다닌 지가 몇십 년인데, 내가 이 교회 개척 멤버인데, 내가 권사인데, 내가 집사인데, 정말 그렇다고 하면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를 더 기대하는 게 아니라 그럴수록 더 앞장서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믿음이 어린 사람, 교회 생활 얼마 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모본을 보이고 그들을 잘 섬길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여호수아의 독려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너희가 정말 큰 지파라면 스스로 개척해라. 너희가 앞장서서 힘든 일을 해라. 그래서 오늘날 우리들도 앞장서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다른 사람을 잘 섬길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점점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16장에서 17장을 보았는데요. 세 가지 내용을 우리 같이 보았지요. 먼저는 가나안 족속들을 다 쫓아내지 못하고 일부 잔당들을 남겨둔 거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하면 말씀에 순종하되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면을 가리킨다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에 도달하도록, 온전히 순종하도록 늘 기도하며 힘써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슬로브핫의 딸들 보았지요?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업을 받고 그 기업을 자자손손 이어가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소원했다고 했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믿음의 가정을 세워야 합니다. 이 세상 잘 먹고 잘 산다고 그게 뭐 중요합니까? 믿음의 가정 세우는 게 제일 중요해요. 믿음의 자손을 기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믿음의 계대를 잘 이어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하며 힘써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요셉 자손들이 땅을 더 달라고 했죠. 이것은 특권의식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 생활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특권의식이 아니라 남을 더욱 섬기는 마음, 앞장서서 헌신하는 마음이 점점 더 깊어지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어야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양육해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인 줄 알면서도 순종하지 못하고 만들어지지 못한 면을 늘 회개하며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기를, 말씀에 도달할 수 있기를 늘 기도하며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을 사모해서 그 기업을 받고 자자손손 이어가기를 사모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들도 믿음의 가정을 어찌해서든지 세워서 믿음의 계대를 이어져 내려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하며 사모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생활 오래 하고 신앙의 연조가 깊어가면 깊어갈수록 점점 더 겸손해지고 오히려 더 헌신하고 충성하고 다른 사람들을 잘 받들어 줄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